제가 오늘 처음 보여드릴 요리는 시금치 프리타타라고 해서 어, 우리 이주인 요리 백육십칠 페이지에 있는 걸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어, 중형 후라이팬에 유산지를 깔고 이걸 준비해 놓으시면 되고요. 재료는 여기에 보면 달걀 다섯 개, 그리고 우유 또는 그 생크림인데 저는 생크림으로 했고요. 그리고 생크림 백, 그리고 시금치 백오십을 좀 잘랐어요. 그리고 토마토도 이렇게 반으로 해서 열 개를 잘랐고, 어, 우리 베이컨도 두 줄이라 했는데 조금 더 넉넉히 해서 했고, 소금은 우리 송화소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여기 보면, 어, 그 달걀을, 달걀을 먼저 볼에 다섯 개를 깨서 섞을게요.
아, 그냥 다섯 개를 깨서 넣는 거예요, 리더님?
네, 다섯 개를 깨서 그냥 넣으면 되겠습니다.
음.
그래서 이걸 그냥
그 아까 전에 질문할 거 생크림이랑 우유랑 차이가 있어요, 리더님?
처음이라 모르겠습니다.
아, 부드러워요?
아, 프리타타타라는 게 뭐 어떤 건지 아세요?
아, 아니요.
잘 몰라요.
들어보셨어요?
아니요.
저도 모르, 몰랐는데 이탈리아식 달걀 요리래요. 그래서 오믈렛이나 이런 거하고 좀 비슷하다는 개념으로 하면 될 것 같고, 이 짜투리 채소라든지 베이컨, 시금치는 기본이고, 그리고
오,
그 정도만 해도 되겠네요.
예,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.
네.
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달걀, 그리고 해놓은 생크림 백,
어, 그냥 다 거기 넣는 거예요, 리더님?
네.
음,
그리고, 어, 소금, 소금은 여기 작은 한 큰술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우리 작은 한 큰술.
어, 숟가락으로 줘도 되는 거예요?
네. <laughs> 거품 게 있어요. 있는데 상관없잖아요. 집에서 다 숟가락 쓰지 않습니까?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냥 본다. 이 달걀 다섯 개가 다 섞어졌으면 이 여기에 우리 소형 소스, 아, 중형 소스, 아, 대형,
중형 후라이팬에.
중형 후라이팬에 시금치와 베이컨을 깔겠습니다.
음. 아,
음,
이게 백오십 그램이거든요.
네.
지금 시금치가 맛있는 때니까 딱 좋을 것 같아요.
그렇네요.
네. 그리고 애들 뭐 시금치 잘 안 좋아하는데 시금치 이렇게 해주면 좀 먹을 것
음.
그리고 애들이 좋아하는
같아요. 네,
그렇죠.
베이컨을,
베이컨.
베이컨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
예,
네, 베이컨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시금치를 먹이려 하면 베이컨을 좀 줘야 될 것 같은.
그래서 베이컨을 좀 넉넉히 했습니다.
네.
음.
이러면서.
어.
아, 비엔나 소시지 넣어도 돼요?
어, 뭐, 그래도 뭐.
오, 역시.
아,
네.
닭가슴살 넣어도 되고요.
아, 네. 그것도, 네.
그래서 달걀을 버무린 걸 그대로 위에
음. 헉,
음.
이렇게 해주면 얘가
아.
와, 생각보다
아니,
흡수되면서,
쉬운데.
생각보다 너무 간단하다, 그죠?
그래서, 그래서 그냥
그죠?
오,
방학 때 애들하고 한번 해 먹어 보시라고 제가
네. 네. 아,
음.
했고,
네.
여기에 이제 토마토를 이렇게 토핑처럼 올려주면 된다고 해요.
오.
아, 근데 제가 보니까 자른 면이 위로 올라오게끔. 네, 이렇게.
다 똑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근데 조금 더 이제 예쁘게.
모양이 이쁠 건가 봐요.
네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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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
어우, 예뻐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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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죠? 아, 이쁘다.
네. 음, 손이 제일 예뻐요.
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에는 사 단에 이십 분 돼 있는데요.
네.
여기 육 단에 삼십오 분으로 우리 밴드에 보면 수정이 되어 있거든요.
아, 육 단 삼십오 분요?
음, 네.
예, 그래서 육 단에 삼십오 분으로 오늘 해보겠습니다.
오.
아, 네.
네.